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9일 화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에스겔 18장 27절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그 영혼을 보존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보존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육신의 삶이 편리해지고 불편이 없고 억울함이 해소되어지는 우리 육신의 삶이, 내 인생이 더 유익해지고 더 행복해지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혼이 행복해지고 영혼이 보존되어지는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는 거죠. 그런데 의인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의를 떠나서 악을 행하면 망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만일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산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각자의 책임이고 각자의 역할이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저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망했고 유대 나라가 이제 바벨론의 공격에 의해서 전쟁에서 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고 성이 무너지고 성전도 해파되어지고 또 그 사람들이 끌려와서 다른 나라에 끌려와서 언어도 통하지 않고 문화도 풍속도 다른 그러한 곳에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고달프고 또 힘든 일이었겠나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은 끊임없이 질문하고 생각하고 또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됐냐? 나라가 왜 이렇게 힘이 없었냐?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싸우려고 했고 적군과 싸웠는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나라가 무너졌는가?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가만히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들어보고 또 여태까지 우리가 들었던 것을 우리가 상기해 보니 그때 당시 지도자 왕이 잘못한 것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던 므낫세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고 또 히스기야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고요. 그렇죠. 히스기야도 자신의 병이 낫고 나서 자신을 방문하러 온 바벨론 사신들에게 창고와 금과 은과 무기고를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하는 말이 왕이 보여준 이것을 다 빼앗길 것입니다. 왕의 후손 중에서 환관이 될 자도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무섭게 경고한 장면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잘 믿은 것 같아도 히스기야가 그렇게 잘못 실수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므낫세가 그렇게 하나님께 율법을 어기고 또 우상을 숭배하고 므낫세가 죄를 지은 그 악 영향을 우리가 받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조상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조상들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나라가 이렇게 망했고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저들은 심지어 무슨 핑계까지 댔냐면 아버지가 포도를 먹으면 아들의 이가 시다, 그렇게 말을 하는 속담까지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포도를 먹으면 그 아들이 이가 쉬는 거죠. 아들은 포도를 먹지 않았는데 아버지 때문에 아들이 이가 시게 된다 라는 말까지 돌았던 겁니다. 그 정도로 저들은 부모 조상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또 힘들게 서럽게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모든 것을 다 조상 탓으로 지금 이야기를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것에 대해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희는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죠. 너희는 지금 현재 이 입장에서 어떻게 나와의 관계를 맺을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의인이라도 그 의를 떠나서 악을 행하면 망한다. 악인이라도 그 악을 떠나서 의를 행하면 산다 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그 조상들이 잘못해서 그 악 영향이 후대들에게 미칠 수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그 조상 때보다 더 가난하고 더 상황이 안 좋아지고 더 어려워진 것은 사실이지만 중요한 것은 이 상황 가운데서 너는 나에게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죠. 너는 율법을 어떻게 지킬 것이고 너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영혼들을 1대1로 상대하십니다. 단체로 상대하지 아니하시고 도매급으로 공장에 기계를 찍어내듯이 한꺼번에 상대하지 아니하시고 1대1로 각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를 하나님은 묻고 있는 겁니다. 각자의 책임이라는 거죠. 물론 그 선배들이, 선조들이 잘못한 죄에 대해서는 그들이 책임을 져야 되고 그들의 잘못된 것이 후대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또 하나님께도 또 죄를 범한 것이 되겠지만 그러면 너희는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죠. 너희는 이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율법을 지키고 의를 지키고 공의와 정의를 행할 것인가, 아니면 상황이 어렵다고 불평과 원망만 하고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은 묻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에스겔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런 말들을 해요. 1980년대만 해도 은행에 저축을 하면 재형저축 같은 경우에 이자가 많아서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었고, 또 그렇게 돈을 많이 모으면 또 이제 결혼도 할 수 있고 시집도 가고 장가도 가고 또 집도 살 수 있었다. 그런데 요즘은 그렇게 해가지고는 평생토록 돈을 모아도 집을 살 수가 없고 또 결혼할 수도 없다. 그러니 내가 어떻게 결혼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그때는 좋았는데 지금은 너무 다르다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또한 뿐만 아니라 그때는 부모를 공경하고 또 부모에게 순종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 요즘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들이 어디 있느냐. 너무나도 예의 없고 버릇없고 또 도덕이 형편없어졌다. 요즘은 정말 너무 좋지 않다. 옛날이 좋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옛날에 그러한 것들은 좋았는데 지금은 좋지 않다라고 하면서 그때와 지금이 너무 다르다. 상황이 너무 다르다. 지금은 우리가 너무나도 안 좋은 세상에서 힘들고 고생만 하고 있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물론 상황이 그때보다 좀 안 좋아지고 더 나빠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좋지 않았지만 더 좋아진 면도 있다는 거죠. 더 좋아지고 더 편리해지고 더 자유를 누릴 수 있고 더 정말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된 그런 면도 있다는 거죠. 문제는 뭐냐 하면 상황이 어떻게 됐느냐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점이죠. 부모를 잘 만나서 저 사람들은 부모가 복을 받았어. 부모가 부자라서 땅도 많고 돈도 많아서 별로 조금 고생하지 않아도 좀 어려워도 공부를 좀 못해도 열심히 살지 않아도 그냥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부모를 잘못 만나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가 라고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죠. 대부분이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영혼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우리 영혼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 것인가 하는 그 책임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있다라는 것이죠. 부모를 잘 만났을지라도 그 자녀가 재산을 관리하지 못하고 또 정말 이웃에게 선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또 부모가 신앙이 좋고 부모가 기도를 많이 하고 부모가 목회자의 가정이고 또 집사와 장로와 권사의 아들이고 딸이다 할지라도 자신은 어떠냐 하는 거죠. 그 자기 자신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길 것인가 하는 겁니다. 아무리 부모가 믿음이 좋아도 자녀가 엉망이면 형편없어지는 겁니다. 아무리 부모가 하나님을 안 믿고 엉뚱하게 살고 또 불신자였다 할지라도 그 자녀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에게는 복이 많은 겁니다.
부모 탓, 조상 탓을 하고 원망하고 억울해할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떻게 할 것이냐는 거죠. 모든 일은 하나님과 나와의 1대1의 관계인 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것인가? 거역할 것인가? 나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을 것인가? 안 맺을 것인가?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는 조상 탓, 남 탓, 다른 사람의 탓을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깨어나서, 내 영혼이 깨어나서 내 영혼이 보존되어지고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영혼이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지금 나에게 처해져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과 불편함과 억울함과 여러 가지 정말 좋지 못한 것 때문에 고통하며 신음하며 불평할 것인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하면서 영혼이 사는, 영혼이 깨어나는 그러한 시간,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이 살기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좋지 못한 경제와 또 여러 가지 사회의 환경과 우리의 생활의 형편이 더 좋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이 일어나고 영혼이 깨어나고 영혼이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를 행하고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